准备开始。
안녕하세요. 저는 화동조선족 주말학교 군산분교 김현우입니다. 청개구리. 엄마 청개구리의 병은 점점 심해졌어. 내가 죽으면 산에 묻어야 할 텐데. 그런데 내가 아기 청개구리에게 이야기하면 분명 나를 개울가에 묻겠지. 아가, 내가 죽으면 꼭 개울가에 묻어주렴. 엄마, 엄마, 죽으면 안 돼요. 이제부터 말 잘 들을게요. 응, 응. 엄마 청개구리는 결국 하늘나라로 가고 말았어. 아기 청개구리는 너무너무 슬펐어. 응, 응, 응. 이럴 줄 알았으면 엄마 말 잘 들을걸. 아기 청개구리는 하루 종일 훌쩍훌쩍 울었지. 그래, 이번에는 엄마 말을 꼭 들어야지. 아기 청개구리는 엄마 청개구리를 개울가에 묻었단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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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아기 청개구리는 주저앉아 펑펑 울었어. 내가 반대로만 하니까 엄마가 개울가에 묻으라고 했나 봐. 아기 청개구리는 뒤늦게 후회했지만 소용이 없었지. 그때부터 비가 오는 날이면 아기 청개구리는 엄마 청개구리를 떠올리며 슬프게 울었단다. 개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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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굴. 감사합니다.